닭갈비 볶음할 때 국내산 전라도 좋은 고추, 고춧가루 고르는 법 직접 먹어보고 느껴봅니다. 정확히 알고 싶어 진정으로 좋은 고춧가루를 골라드리고 싶어서요. 제 생각입니다. 집에서 해먹는 집밥, 요즘 대세가 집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집에서 집밥을 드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고 있습니다. 빨리 이 어려운 시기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식당에 전통 양념 고춧가루나 참기름, 들깨가루, 들기름 등등을 가져다 드릴 때 보면 요즘 손님이 엄청 많이 줄어들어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퇴근을 하며 닭 한 마리 샀습니다. 집에서 집밥을 먹기 위해서요. 사실 하면서 닭볶음인지 닭갈비인지 닭도리탕인지 어, 저도 헷갈립니다. 요리 실력이 뛰어나지 못해 부끄러울 정도로 미안하네요. 이래서 전문집 가서 먹어야 하는데 코로나십구가 진정되면 꼭 전문점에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빻은 얼큰한 국산 국내산 고춧가루로 칼칼하게 해서 먹었습니다. 닭은 오면서 샀는데 사진은 찍지 못했습니다. 한 마리에 오천오백 원입니다. 싸죠? 살아있는 닭인데 직접 보니 참 미안한 생각이 드네요. 닭볶음은 닭도리탕, 닭도리탕이라고 해서 자주 먹습니다. 우선 얼큰하고 칼칼한 맛이 좋아서요. 닭도리탕에는 음, 감자를 넣고 해서 먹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양배추와 양파, 떡, 버섯, 깻잎을 넣고 하는 중이랍니다. 이렇게 재료가 들어가면 닭갈비에 가까운 요리를 하는 중이랍니다. 오늘 집밥은 우리 옥천참기름방앗간에서 빻은 국산 국내산 고춧가루를 사용을 해서 닭갈비를 하는 중이랍니다. 전라도 고추 특성이 약간 얼큰하며 칼칼한 맛을 주죠. 전라도 음식을 먹어본 사람들은 이 맛을 참 좋아합니다. 제가 빻은 고춧가루로 닭볶음 갈비탕을 해서 먹어봅니다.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제가 맛을 보고 느끼고 하는 것은 그 제품의 품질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먹어보면 국산 국내산 전라도 고춧가루의 맛을 느끼어보는 즐거운 시간을 가져봅니다.
먼저 좋은 고추 고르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영향으로 수입 물가, 중국산 어, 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산 김치, 중국산 고추 수입이 줄어들어 덩달아 국산 고추 가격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토요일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으로 덩달아 국산 국내산 고추 가격도 상승 중이네요. 먹고 사는 식재료가 가격이 올라가면 참 먹고 살기 힘들다는 말이 나옵니다. 요즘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추 가격이 비싼데 고추나 고춧가루를 사실 때 정말 잘 사야겠죠. 그래서 좋은 국산 고추 고르는 법을 제가 방앗간을 하면서 사고 빻아 보면서 보고 느낀 점을 가지고 잠깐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가족이 먹는 고추, 고춧가루 좋은 거 사셔서 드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요. 국산 고추는 자연 건조를 시킨 고추와 양건이라고 합니다. 기계로 말린 고추로 나뉘어집니다. 예전에는 밭에서 고추를 따고 동네 회관, 공터에서 말리고 길가에서 말렸던 기억이 납니다. 갈퀴로 저어주며 말려주었죠. 하지만 요즘 시대에는 이렇게 햇볕에 자연 건조를 시킨 국산 고추를 사기가 쉽지 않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텃밭을 일구어 내가 먹을 것을 따서 말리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말린답니다. 요즘 시골에 가면 고추 농사를 많이 하지만 불행히도 고추를 따고 말릴 수 있는 사람이 부족합니다. 이런 것은 시대적 상황이죠. 그래서 자연히 이 부분을 기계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곧 고추 농사를 대량으로 지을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지요. 그래도 아직 아쉬운 점은 지금도 고추를 직접 사람이 따야 한다는 것이 아쉽습니다. 이 부분은 좀 더 기술 개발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 고추를 따는 기계만 개발된다면 정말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기계로 고추를 말립니다. 예전에는 태양빛에서 말려 고추 색이 참 좋았는데 요즘은 기계로 말리다 보니 고춧가루 색이 옛날만 못합니다. 하지만 좋은 고추가 많이 있죠. 지금도 이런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처음에만 기계로 말리고 나머진 하우스에서 햇볕에 말린 고추는 기계로 말린 고추보다 색깔이 더 좋습니다. 고추를 사실 때는 햇볕에 말린 고추를 말리는 게 더 좋습니다. 햇볕에 말린 고추를 사는 게 더 좋습니다. 이런 고추가 고추의 색이 선명해, 선홍색이 선명해서 고춧가루로 빻았을 때 고춧가루 색도 좋습니다.
고추의 껍질이 두꺼운 것이 좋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두꺼워야 영양분이 많이 든 농, 농사가 잘된 고추니까요. 닭갈비 볶음을 하기 위해 저도 닭을 고르며 닭이 살이 송통 오른 닭을 골랐답니다. 여러분이 닭을 사셨더라도 저처럼 이런 닭을 사셨을 겁니다. 닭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좋은 고추의 시작은 살이 오른 통통한 윤기가 잘 흐르는, 잘잘 흐르는 보기 좋은 때깔에서 시작합니다. 사람으로 이야기하면 혈색이 좋다는 표현이 맞겠습니다. 국산 고추는 꼭지를 보고 또 판단을 합니다. 고추가 노란 꼭지는 양건 햇볕에 말린 고추입니다. 고추 기계로 말린 고추는 고추 꼭지가 파란 기운이 있습니다. 기계로 말린 고추입니다. 아참 잊을 뻔했습니다. 중국산 건고추는 고추 꼭지가 따져서 수입이 된답니다. 그리고 국산 고추는 대부분 꼭지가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게 국산 고추의 기준이어서 국산 고추는 꼭지가 있는 고추, 중국산 고추는 꼭지가 없는 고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구별을 많이 하고 판단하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시골에서는 고추를 딸 때부터 꼭지를 따고 따는 국산 고추도 많습니다. 이유는 고추를 기계에 말리기 때문입니다. 꼭지를 따고 기계에서 말리면 고추를 말리는 시간이 많이 단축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예약 판매가 많은 관계로 말려서 고추 꼭지를 따는 과정을 줄이는 장점도 있습니다. 고추의 크기가 균일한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고추가 병에 피해를 입지 않은 고추를 골라야 합니다. 병든 고추는 말려도 병든 고추입니다. 희끗희끗 안 좋은 고추는 보면 압니다. 고추는 언제나 언제 딴 고추냐에 따라 품질 차이가 참 많이 난답니다. 제일 좋은 고추는 두 번째, 세 번째 딴 고추입니다. 초벌 고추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말려서 보관을 하더라도 색도 금방 변하고 맛도 떨어진답니다. 두 벌, 세 벌 고추가 맛이 좋고 영양도 맛이 많이 들어 가장 인기가 좋고 가격도 가장 비싸답니다. 이 고추가 상, 상품의, 고, 상품의 고추가 된답니다. 그리고 고추를 늦게 따는 고추는 저품, 품질이 떨어진답니다. 이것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이 고춧가루는 아주 가늘게 빻은 고추장용 짬뽕용 고춧가루입니다. 이 고춧가루를 만들기 위해서는 고추를 말릴 때 손으로 만지면 바싹하고 깨질 정도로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고춧가루는 김장용 고춧가루입니다. 김치도 담고 탕도 끓이는 일반 고춧가루입니다. 이 고춧가루를 빻을 생각이라면 고추를 말릴 때 손으로 쥐면 휘어질 정도가 좋습니다. 여기서 더 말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고추 색이 좋은 고춧가루를 원하신다면 고추의 수분 함량이 자체에 어느 정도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색이 더 좋고 좋은 고춧가루가 나오고 또 거친 고춧가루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닭갈비 볶음을 할 때는 떡과 버섯도 들어가니 참 좋습니다. 아쉬운 것은 청양고추를 넣어야 되는데 이런 깜빡하고 사오지 않아 아쉽습니다. 하지만 전라도 국산 고춧가루 얼큰하고 칼칼한 맛이 닭갈비 볶음의 맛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닭갈비 볶음의 마지막은 깻잎이죠. 깻잎은 냄새도 잡아주고 특유의 맛을 내는, 내준답니다. 자연이 준 선물이죠. 곱창 전골에는 꼭 들어가듯 닭갈비에도 꼭 들어간답니다. 탕 냄새를 잡아주는 중요한 양념입니다. 맛나게 스며든 고추 맛, 전라도 국산 고춧가루로 맛을 내보았습니다. 맛은 얼큰하고 깔, 칼칼하니 깔끔하니 좋았습니다. 이래서 좋은 고추로 요리를 하면 다른가 봐요. 사실 전문가도 아니고 요리사도 아닌 그저 평범한 제가 하는데 거기에다 청양고추도 없고 내심 걱정을 했는데 생각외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국산 고추는 단맛이 중국산에 비해 많습니다. 시골에서 고생하시는 어머님 아버님 항상 좋은 고추 농사를 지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래 사진을 터치하시면 바로 통화된답니다. 긴 글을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